안녕하세요, 이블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편 남자가 빠져드는 여자 베스트 6에 이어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 베스트 6 준비해보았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것이므로 어디까지나 재미로 봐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 첫째, 외모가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여자도 남자 외모 봅니다. 옛날에는 남자는 능력, 여자는 외모라는 말이 공식처럼 되어 있었는데 골드미스가 넘쳐나는 요즘 남자만큼 혹은 그 이상 버는 언니들이 많아지고 여자 역시도 남자 외모를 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첫인상이 잘생긴 것까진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자기관리가 된 상태에 깔끔한 외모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인상 외모에서 너무 아니다 싶으면 그걸 뒤집기가 너무 힘드니까요. 자기관리가 된 외모는 여자와 마찬가지로 절반 이상 점수를 먹고 들어간다 보면 됩니다. 둘째, 웃긴 남자 말고 여자를 웃게 해주는 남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녀와 유머 코드가 잘 맞아서 웃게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웃긴 얘기를 많이 알아서 볼 때마다 웃긴 얘기를 해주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의 남자는 예뻐 보일 수 있으니 이왕이면 유머 코드가 잘 맞는 쪽으로 눈높이를 맞춰주시면 여자가 잘 통한다 느끼게 됩니다. 셋째, 여자의 말을 잘 들어주는 남자입니다. 여자의 걱정이나 고민거리를 공감해주며 진지하게 잘 들어줍니다. 대수롭지 않게 흘리는 남자보다 여자는 이렇게 힘들 때 자기 말을 잘 들어주는 남자에게 자상함을 느끼고 기대고 싶어지며 확 빠져들게 된답니다. 넷째, 매너 좋은 남자입니다. 남자분들 중에 그렇게 매너 안 좋은 분들 본 적은 없지만 여자분들이 많이 언급한 부분이라 올립니다. 사소한 것들, 식당에서 수저를 놓는다던가 물을 따라준다던가 길 가다가 차도 쪽 말고 안쪽으로 자리를 바꾼다던가 여자가 힐을 신었을 땐 많이 걷지 않는 쪽으로 동선을 짠다던가 짧은 치마를 입었을 때 외투로 덮어준다던가 등등 이런 것에 반한다고 합니다. 다섯째, 성격 좋은 남자입니다. 별거 아닌 거에 꼬투리 잡지 않고 쿨하게 넘어갈 줄 알고 다른 사람과 친화력 있게 잘 어울리는 모습에 빠져든다 합니다. 사귀기 전인데도 남자가 예민하거나 까칠한 모습을 보인다면 사귀고 나면 나한테 저러겠지 하는 생각에 여자가 빠져들긴 힘들다 봅니다. 남녀 막론하고 둥글고 밝은 성격이 호감을 주는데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섯째, 무슨 무슨 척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아는 척, 가진 척, 잘난 척. 묻지도 않았는데 이러면 점수 마이너스로 훅 떨어지는 거 순간입니다. 물론 자랑하고 싶은 심정이야 이해하지만 많이 알고 많이 가질수록 겸손한 모습이 호감을 얻는데 훨씬 좋답니다. 척이 심해지면 허세로 느껴지게 마련이니까요. 허세 부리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이상 여자가 빠져드는 남자 베스트 6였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것이므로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고기 사준다는 남자, 신발끈 묶어주는 남자, 음식 먹다 흘렸을 때 티슈 뽑아주는 남자, 화장 안 먹어서 미치겠는데 괜찮다, 이쁘다 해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오신 김에 마음 따뜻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새해엔 모두 모두 예쁜 사랑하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